빠졌다! 우와! 아, 빠져나온 전장입니다. 와, 끝내는 빠져나왔습니다. 아, 빨리 가봐야 되지 이제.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어떻게든 산전수전해서 지금 여기 영천 쪽에 있는 아담한 소류지에 도달했습니다. <laughs> 지금 보이는 여기 떼짱 있는 쪽, 이 자리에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십 분이에요. <laughs> 일단 이곳에 왔으니까 전빵을 빨리 펴야 되겠어요. 전빵을 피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수심을 측정해 보니까 우측으로는 일 미터, 중앙 부분 일 미터, 좌측 부분이 영 점 팔 미터 정도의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마름 잔여가 좀 남아 있어요. 근데 마름 잔여 없는 자리에 넣으면은 바닥도 깨끗하고 딱딱 떨어지는 게 오늘 밤에 집을, 그러니까 집을 좀 해가면서 하면은 충분히 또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미끼는 일단 옥수수 하고 에코 포도 글루텐하고 껌딱지, 새우 어분 글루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개 브랜딩 해가지고 총 오늘 열한 대 정도를 설치할 예정인데요. 떡밥 여섯 대, 그리고 어, 옥수수 다섯 대 정도 해서 떡밥으로 집어를 오늘 해서 낚시를 한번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렁이도 사왔는데 지렁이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어, 일단 해보다가 도저히 미-, 입질이 없을 때 지렁이도 한번 달아볼게요. 아직 전빵을 아직 피지도 못했어요. 이제 빨리 피가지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급하게 식사를 이제 마쳤습니다. 아, 이제 떡밥 이제 브랜딩을 하겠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껌딱지, 어분 글루텐, 새우 오십 씨씨, 그리고 포도 글루텐 백 씨씨 해서 물은 백삼십 씨씨 넣겠습니다. 오 분 숙성해 가지고 글루텐에 어, 좀 비중을 두고 어, 낚시를 오늘 밤에 한번 진행해 볼게요.
떡밥 달았습니다. 이제 하나 건너 하나에 총 여섯 대의 떡밥을 세팅하겠습니다. 꾸준하게 계속 떡밥으로 집어를 해서 오늘 이곳에 있는 괜찮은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늘에 별도 보이고 정말 맑습니다. 하늘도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이런 게 나왔어요. 이런 게. <laughs> 와, 큰일 났다. 붕해다, 붕해. 완전 붕해. 글루텐 이게 나왔습니다. 글루텐에. 아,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 한 마리 나옵니다, 이제. 오, 이거 조금, 조금, 좀 좋은데. 아이, 뭐고? 다 그래, 이거는. 아, 그래도 조금, 조금 힘 쓰는 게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 이거 사이즈 준수하네, 그래도. 조금 낫네. 여섯 치는 넘네. 이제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 괜찮은데, 이제. 오오, 야야야. 고기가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이제. 밤 되니까 조금씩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이쁘네. 좋네. 그렇, 그렇습니다. 한 마리. 아이고, 한 마리 올라온다. 아이고, 근데 뭐. 올라오는데. 응, 응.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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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야도 여섯 치 정도 되겠네. 아까 전에 한 일곱 치 되겠네, 그러면. 일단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렇다. 오케이. 이번에 괜찮다. 이번에는 조금 괜찮아. 어, 이번에는 조금 힘 좀 씁니다. 이번에 힘 좀 써요. 오.
괜찮네. 아직 조금 괜찮아요. 조금 괜찮아졌네. 한 일곱 시 정도 되겠네. 글루텐 나와요, 글루텐 지금. 지금 글루텐 지배가 돼가지고 계속 입질을 합니다, 지금. 아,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는데 일곱 시밖에 안 되겠네, 일곱 시. 일단 글루텐이 지금 지배가 됐어요. 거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거 걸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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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야. 힘 좀 쓰는데. 힘 좀 쓰는데. 아이고, 그래도 조금 크네. 작진 않네, 스타일. 어휴, 그래, 뭐. 어서 없나? 딱 보면 여기 지금 글루텐 잔여 남아있죠? 보이시죠? 잔여. 글루텐 나왔어요. 여섯 치급. 여섯 치급 붕어. 글루텐에. 지금 글루텐에 계속 입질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좀 더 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큰 게 잘 안 나오네요. 열심히 한번 더 쪼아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 상당히 춥네요. 아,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입질이 좀 뜸해졌습니다. 지금 조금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옥수수나 글루텐이나 전체적으로 다 입질이 없어요. 꼼지락 꼼지락 하는 그런 건 좀 있긴 있어요. 있는데 잔챙이가 좀 와가지고 자꾸 이렇게 입을 대는 것 같아요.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꼼지락 꼼지락 한다, 꼼지락 꼼지락. 드는, 드는구나, 드는구나, 드는구나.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그런 거는 조금 나았네. 어이구, 사이즈가 한 번이 아니나. 아이고, 그나마 조금 나았다. 아이, 다음 만원. 가, 가고, 가, 가는데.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지금 얘기 중에 삼 번. 어, 요거는 일곱 시 좀 넘겠네. 아, 야, 오르랑 들랑 들랑 말랑 들랑 하다가 화 많이 났다. <laughs> 맞죠? 야, 화가 많이 나서 야도 들랑 말랑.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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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야, 일단 나있습니다. 입질 없다고 얘기하는 도중에 또 입질 와버렸네요. <laughs> 참 재밌다. <laughs> 낚시 맞죠? 일단 열심히 더 해볼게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이제 날이 밝아오니까 한번 나오네요. 어, 아침장 한번 늘어볼게요. 나이스. 아따, 아침에 한 마리 왔습니다. 아침에. 오오오오오 오, 요건 괜찮다. 아침에 한 마리 왔어요. 오오오 오, 씨, 야. 오, 그래. 아, 요건 사실 괜찮다. 아침 한 마리 왔어요, 벌써. 오케이. 야, 나이스. 그래도 아침, 아침장에 괜찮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이건, 이건 한 여덟 시 되겠는데. 아, 일곱 시 되겠다, 일곱 시. 일곱 시, 여덟 시 사이. 한 마리 나왔어요, 아침에. <laughs> 나이스. 아, 떡밥에 멋집니다. <laughs> 부지런히 아침에 새들이 먹이 활동을 합니다. 새들이, 아유 이뻐라. 엄청 많이 왔어요, 새들이. 이쁘네. 이제 날이 완전히 밝았습니다. 아, 아침에 확실히 아침에 춥네요. 코가 막 시릴, 정-, 시릴 정도로. 이곳 소류지에 와서 어, 급하게 낚싯대 설치하고 또 재미난 낚시, 하룻밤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뭐 잔손 맛은
아, 추워. <laughs> 잔손맛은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어, 작게는 다섯 치, 좀 크게는 한 여덟, 여덟 치급까지 나온 것 같은데, 손에 비린내가 진동을 합니다. 좀 잡았다고. <laughs> 손에 비린내, 비린내가 진동을 해요. <laughs> 근데 뭐 잔손맛이니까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괜찮은 사이즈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또 안 나와주지 않아서 참 분위기는 참 좋은데 붕어 마음이지 제 마음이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 마리 또 괜찮은 사이즈를 못 보여드렸네요. 아, 이제 진짜 많이 추워요. <laughs> 어, 철저하실 오오오오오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오, 야, 이건 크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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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다. 오케이. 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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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그래 그래. 아, 야, 뭐 멘트 하는데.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건 괜찮다. 아, 이거는 씨 옥수수에 났다. 잠깐만. 마지막이라고 옥수수 깨었지만. 야, 이건 괜찮다. 어, 씨, 마지막이라고. 또 한 마리 보여주네. 야, 이거는 이거는 아홉 시, 아홉 시. 야, 이 뭡니까? <laughs> 아홉 치급. 한 마리 나와줍니다. 와, 이 뭐, 뭐지? <laughs> 마지막이라고. 나 이제 집에 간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찌를 쫙 올려서 그래서 싹 끌고 가네. 와, 대박. <laughs> 야, 이 참, 이 고마울 때가 있나. 야, <laughs> 나이스입니다. 다시 고기 넣어놓고 다시 계속 이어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laughs> 야, 참 이런 경우도 다 있네. 아, 또 이 마지막에 또 이 장식을 해주네요. 우리 이쁜 부모님께서. 어제 어, 떡밥 브랜딩 해가지고 어, 꾸준한 집어가를 하다 보니까 어, 옥수수보다 확실하게 떡밥에 마리수를 좀 하게 되었네요. 역시 확실하게 재밌는 떡밥 낚시, 그 집어를 해서 잡는 또, 또 묘미가 있지 않습니까? 어, 또 즐거운 또 재밌는 낚시를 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추워요, 이제는. 그 방한 장비 잘 챙기셔서 따뜻한 조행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마쳐야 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잡은 붕어들 보여드릴게요. 와, 야가 제일 크네. 한 여덟 치 되게 배 보이는데 일곱 치, 여덟 치 뭐 그 정도 수준입니다. 여섯 치. 아따, 고기 방생할게요. 가라. 열네 마리 잡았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